안녕하세요. 영혼의 승부사 바람의 파이터 급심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KODEX 미국 나스닥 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올해 이제 미국 증시의 특징이 있습니다. 사월 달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이런 부분의 영향을 강력하게 받았고요. 사월 구일 이후에 상호관세가 유예되면서 V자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중동 분쟁이 격화되면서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영향을 받았고요. 이러한 소식들이 최근 들어서는 이제 화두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요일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에 따라서 미국의 비투 폭격기가 지중해로 진입을 해서 포르도 산악지형의 지하 핵시설을 타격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의 핵시설이 완전히 파괴됐다, 괴멸됐다, 붕괴됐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따라서 중동 분쟁이 완화된 점, 이런 부분이 미국 시장에 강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시장은 대체적으로 상승, 강한 쪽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을 기본적으로 참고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지난 이틀간 이제 이런 소식들에 따라서 나스닥 지수가 영 점 구사 퍼센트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제 마감이 됐죠. 이란이 카타르의 공군기지를 보복을 했습니다만은 이미 사전에 미국에 다 통지가 됐고 크게 부상 없이 다 격추가 돼서 큰 문제점이 없다는 판단에 따라 시장은 급반등을 하면서 영 점 구사 퍼센트 마감이 됐고요. 어제 일이었죠. 어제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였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끝난 미국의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종료가 되고 휴전에 동의를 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일 점 사사 퍼센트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지난 이틀간 미국 증시가 대단히 강한 추세를 형성하게 된 것이죠. 이 퍼센트 이상 증시가 올랐으니까요. 이러한 부분들을 KODEX 미국 나스닥 백이 반영을 했다. 물론 환헤지가 안 돼 있어서 이러한 부분이 시장에 반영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월 의장은 현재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는 그런 입장인데요.
미국의 견고한 경제 이런 부분이 지속이 되고 있고 일부 고용지표나 소비지표 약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채권 수익률이, 장기 채권 수익률이 오월 달부터 좀 하락을 했어요. 이런 부분도 시장이 강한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란 분쟁은 종료가 됐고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금리 인하 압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은행 규제 이런 부분을 이제 해제하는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틀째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가 이제 진행 중인데 특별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의 금리가 올해 두 차례 정도 인하는 되겠지만은 가파르게 인하되지 않는다는 것은 오히려 증시에 좋을 수가 있죠. 금리가 가파르게 인하를 한다는 건 그만큼 경제가 안 좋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로서 특별히 미국 경제를 짓누를 만한 그런 요인들이 없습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은 이번에 감세 법안을 상원에서 처리를 하고 이후에 외국과의 무역 합의에 도달을 하겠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를 밝혔기 때문에 현재 크게 미국 경제를 짓누를 만한 이런 일들은 나타나지 않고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이 미국 시장 포함해서 대단히 강한 추세를 형성하고 있다. 이런 흐름을 먼저 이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선 틱 차트로 지난 이틀간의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제는 강한 갭상승이 있었어요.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스닥 지수가 상승을 했는데 그에 비하면 굉장히 강한 갭상승이 있었습니다. 만 구천구백 원대에서 이만 백 원대로 주가가 올랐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장중 내내 이어졌고요. 오늘 미국의 증시는 다시 한번 일 점 사삼 퍼센트 강세로 마감이 됐습니다만은 이러한 부분은 장 초반에 거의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이후에 오늘 미국의 선물지수가 지속해서 강세를 보였잖아요. 이 흐름에 따라서 이만 이백십오 원에 마감이 됐어요. 지난 이틀간 가파르게 올라왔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하겠죠. 네, 오늘도 영 점 사이 퍼센트 팔십오 원 오르면서 이만 이백십오 원에 마감이 됐다. 지난 이틀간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휴전에 돌입하면서 이어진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봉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죠. 아직까지 이만 천오백오십 원, 이 최고점은 넘지를 못하고 있어요. 현재 만 구천 원대가 육십이 평입니다. 이 부분에 격차가 육 점 이삼 퍼센트 벌어지고 있고요. 이전에 육십이 평과 이격이 좀 벌어졌던 이런 지점들을 살펴보면 팔 점 구사 퍼센트에서 발생을 했고요. 또 이때는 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할 때에도 십일 점 일육 퍼센트, 상호관세로 강하게 하락을 할 때는 이십삼 점 구팔 퍼센트에서 육십이 평으로 회귀하는 이런 흐름들을 보였어요. 그러면 일상적인 경우에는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육십이 평과 이격이 벌어지면 미국의 나스닥 백 지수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주가가 상승해서 이전 고점 정도 도달을 하게 되면 육십이 평과 이격이 크게 벌어져서 조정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다. 아직까지는 약간 여유가 있죠. 지금 에스앤피 오백도 피이알이 이십이 배를 넘어서 밸류에이션적으로 다소 높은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현재 추세대로 예, 증시가 나쁘지 않게 흘러는 가고 있습니다만은 너무 타점이 높아서 무리하게 베팅을 너무 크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가가 낮아질 때도 있지 않습니까? 이백사십이 평선, 사백팔십이 평선까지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칠 때 진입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은 타점이 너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큰 이슈 자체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나토에서 이천삼십오 년도까지 국방비를 지디피의 오 퍼센트로 올리겠다. 이런 발표도 나지 않았습니까? 중동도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인해서 이란의 방공망, 여러 핵시설 이런 부분들이 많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헤즈볼라도 그렇고 하마스도 그렇고 더 이상 이스라엘을 괴롭힐 만한 이런 부분들이 크게 존재를 하지 않아요. 위협적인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막바지에 이제 상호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아주 극한 전면전까지는 확대가 안 되고 있어요. 서로 공습을 통해서 이제 인명살상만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 우-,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료시키기 위해서 이제 최대한대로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을 압박을 하든 푸틴을 압박을 하든 이제 종료를 맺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할 텐데, 이렇게 되면 글로벌 전체 경제가 순환하면서 더 좋아질 가능성이 앞으로 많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크게 나쁜 요인을 찾기가 대단히 어렵다. 증시 흐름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급식의 주식여행은 언제나 향기롭습니다.